따로 사신 적도 있다고 들었잖아요.
밥은 어떻게 하는 거고 차는 어디다 놨냐는 등 뭐 괜히 전화 뭐 몇 번 하더라고요.
몸이 갑작스레 이제 좀 안 좋았죠. 그 했는가 막 피도 막 한 3일을 쏟았어.
그러면 대장암인데.
대장암은 아니래요. 잘못 오진됐다고 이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잘못 오진됐다고 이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
분명하게 해야만 되는 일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아니 의사들은 이거 오해받죠. 그 절대 그거 확인되기 전까지는 얘기 안 하거든요.
겁을 주려고 <laughs> 그랬는가. 암이라 이 이야기를 먼저 한 게 아닌데 내 이제 짐작에 암인 같더라고요. 막 피를 내 이제 짐작에 암인 같더라고요. 막 피를
의사 선생님의 안신 얘기가 아니고요.
네.
그런
그거는 남편분의 짐작이었던 거죠. 우리 분명하게 하고 갑시다. 그 의사 선생님 입에서 암이라는 얘기는 안 나온 거죠?
네, 안 나왔고요.
여기서 또 반전이 나잖아요, 근데.
치질이었습니다.
그게. 그죠?